에휴, 내 경찰 생활 10년 만에 이런 지옥의 범죄자는 처음 본다. 야, 무려 6명이야. 어? 저기 너 막내, 그래, 너는 안 그럴 것 같은데 옷 입었을 때가 뭔가 범죄자 같았어. 어. 심지어 나머지 형제들도 다 저기 고양이 빼곤 다 저기야, 범죄자야. 에이그, 에이그, 내 경찰 생활 10년 만에 이런 건 처음 본다. 야. <laughs> 경찰 아저씨, 걱정 마세요. 잘생긴 제가 있거든요. 그래, 너도 나만큼 잘생겼는데 일단은 같이 가는 이상 저기 함께 가야 돼. 으이그, 누구는 저기 산에 경치 본다고 저기 쭈루쭈쭉 이렇게 팔 뻗고, 누구는 고양이야 데리고 잔다고 일하고, 응? 누구는 뭐 책 읽고, 누구는 주스 마시고, 응? 누구는 나도 한 입만 이러면서 팔 뻗고, 누구는 뭐 도시락 싸온 거 먹고. 에이그, 6명 전체 다, 전부 다 범죄자라니. 이런 경찰 생활 10년 만에 찾아온 내 인생이 레전드다. 아이고, 아이고야. 어? 옛말에 나쁜 짓을 하면 벌 받아요 라는 말이 딱 나왔네. 너거 6명한테. 에휴. 근데 아직까지도 미스테리인 게 얘네는 옷만 입은 줄 알았더니 옷 입은 거 말고도 다른 범죄 저질렀는데 그것조차 의문인 것. 뭐냐면 무슨 범죄를 저질렀는지를 몰라. 어? 애들이 말 안 해줬거든. 그래도 다시 한번 말씀드리죠. 잘생긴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. 글쎄, 네가 여섯 형제랑, 아니 네가 다섯 형제랑 같이 간다니까? 고양이까지. 에? 그러니 이 사단이 나는 거 아니야. 경찰 아저씨 걱정 마세요. 여기 맛있는 거 더 있어요. 에, 아주 동네 리무진처럼 이용하네. 이건 경찰차인데. 에, 에, 아저씨, 제가 얘네 조용히 시킬게요. 야, 범죄자면 범죄자답게 조용히 행동해. 난 조용히 책 보는데 시끄러워서 안 되겠어. 형도 이거 하나 먹어봐라. 어? 완전 맛있다. 그만! 아무튼 다시 한번, 응? 나도 한번 더 말한다. 한번요. 내 경찰 생활 10년 만에 이런 범죄자 6명이 전부 다 나올 줄이야. 누가 예상이나 했겠어? 에이.
예상하지 않으면 내 예상이 빗나간 거지 뭐. 하지만 내 예상과는 달랐다. 너도 저기 잠자고 있는 애나 책 보는 애처럼 조용히 하든가. 뭐 나머지 4명은 이렇게 시끌벅적해. 어? 와구와구 먹지를 않나. 쭈루쭈쭉 창밖을 보질 않나. 한 입만 이러면서 팔 뻗질 않나. 응, 너도 쭈루쭈쭉. 그 다음에 경찰 차 안에서 뭘 먹지를 않나. 에이그, 무슨 경찰 죄수복 후드티도 입은 애들이 무슨 좋은 일 했다고 범죄를 저지르고 있어. 근데 범죄가 어? 저기야, 불명이야. 무슨 범죄를 저질렀는지 말이야. 내 경찰 생활 10년 만에 이런 애들은 처음 본다, 이야. 육상동이가 범죄자라니. 내 이건 처음 봐. 어쨌든 너거 전부 다 체포.